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District P의 공대선배입니다. 어, 나나. 네, 오늘은 나나니와 함께 나왔습니다. 네, 오랜만에 라즈베리 파이로 돌아왔습니다. 어떤 구독자분께서 그 라즈비안을 유에스비나 아니면 외장하드에 설치해서 운용하는 법을 한번 배워보고 싶다고 하셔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 라즈비안을 외장하드나 유에스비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일단 외장 에스에스디를 쓰게 될 경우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게 되고 일단 용량도 더 큽니다. 그리고 그 일단 하드디스크다 보니까 확실히 좀 데이터의 안정성도 생기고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 군데서 좀 조사를 해봐서 가장 쉬운 방법을 정리를 해서 이번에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학습 화면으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외장하드에 라즈비안을 설치해서 에스디카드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라즈베리파이 포를 위한 방법입니다. 라즈베리파이 쓰리 같은 경우는 방법이 조금 다르고 지금 대세가 라즈베리파이 포이기 때문에 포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쓰리, 라즈베리파이 쓰리도 유에스비에 라즈비안을 설치를 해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댓글로 요청을 해주시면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필요한 것은 어, 이 라즈베리파이 포하고 뭐 외장하드, 외장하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외장하드가 아니면 뭐 유에스비도 상관은 없지만은 대신 유에스비가 요 라즈베리 파이에 들어있는 이 에스디 카드보다 용량이 커야 합니다. 어, 용량이 같거나 커야 하는데 큰 게 좋습니다. 그리고 외장하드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뭐 이것을 지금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 포럼을 찾아봤는데 이 방법이 통하지 않는 그런 외장하드나 외장 에스에스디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안 되는가를 좀 파악을 하려고 하면 직접 좀 다양한 외장하드로 해봐야 되는데 저희 채널 여건상 다양한 것으로 시도를 할 수가 없어서 그 점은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사용을 하실 때는 어, 이 외장하드, 뭐 제가 모델명을 띄워드릴 겁니다. 이 외장하드 아니면 집에서 굴러다니는 외장하드로 한번 시도를 해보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필요한 게 지금 라즈베리 파이에 에스디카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일반적인 라즈베리 파이죠. 이 상태에서 라즈베리 파이의 전원을 켜줍니다. 그리고 지금 요 상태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뭐 씨씨티비나 웹캠을 연결해서 뭐 설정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은 다 제외를 했고, 그리고 뭐 와이파이나 뭐 원격 설정 해두었고, 외장하드를 자동 마운트하게 해주는 그 구편 영상 있죠? 여기까지 지금 진행을 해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즈베리 파이의 전원을 켜주세요.
네, 지금 라즈베리파이의 전원을 켜셨죠? 지금 저희가 해야 될 것은 우선 외장하드를 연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외장하드는 지금 포맷을 해둔 상태이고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우선 자, 터미널을 여셔서 자, 저희가 지금 라즈비안과 그 라즈비, 라즈베리파이의 펌웨어를 업데이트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자, sudo apt 띄고 update 라고 치고 자, 엔터를 누릅니다. 자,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뭐 윈도우로 치면 업데이트를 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네, 업데이트가 완료되면은 자, 다시 이번엔 sudo 띄고 apt 띄고 자, full full 하이픈 upgrade. 자, 아까 업데이트였죠? 이번엔 업그레이드입니다. 하고 엔터. 이것도 좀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뭐 용량을 이렇게 더 차지한다고 하죠. 자, 일 기가나 더 차지를 합니다. 그래서 Y하고 쭉 기다리시면 됩니다. 좀 요번엔 오래 기다려야 될 겁니다. 자, 이게 라즈베리파이 안에 있는 그 프로그램들을 전부 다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네, 업그레이드도 완료가 됐죠. 그러면 자, 다시 sudo rpi 하이픈 update 라고 치시고 자, 엔터를 누르고 조금 더 기다리겠습니다. 자, 뭐 proceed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Y를 누르고 네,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이 어, 라즈베리파이 안에 있는 그 펌웨어 있죠. 뭐 아두이노로 치면 그 아두이노 안에 뭐 코드를 업로드하는데 그 코드를 업데이트하는 거하고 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과정이 끝났으면 자, 라즈베리 파이를 다시 켜, 다시 켜겠습니다. 자, sudo 이거 reboot. 네, 라즈베리 파이가 다시 켜졌죠. 자, 이번엔 저희가 bootloader를 설치를 할 겁니다. 자, 터미널을 여시고, 자, bootloader라고 하면 어, 여러분들 그 컴퓨터에 전원이 들어왔을 때 컴퓨터가 제일 처음으로 하는 행동들, 뭐 이런 것들을 행동을 해서 어, 이제 뭐 윈도우를 켜준다든지 아니면 여기 같은 경우는 라즈비안을 켜준다든지 하는 식으로 어, 전원이 들어왔을 때 하는 그 일련의 행동들, 이것들을 저희가 부팅이라고 하는데 이 부팅 프로그램을 업데이트, 업데이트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sudo rpi 하이픈 eeprom 롬 이이피롬 하고 하이픈 업데이트 한 다음에 띄고 마이너스 D 띄고 마이너스 A. 자, 이게 최신 버전의 bootloader를 설치하는 명령어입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라즈베리 파이를 다시 켜줍니다. 자, sudo reboot. 네. 자, 이제 저희가 부팅 순서를 바꿔볼 겁니다. 자, 터미널을 켜시고 여기서 sudo raspi 하이픈 config, 자, 이렇게 치면은 네, 이렇게 나오죠. 어, 이 configuration 화면에서 자, 여기 삼 번 boot options 있죠? 여기를 엔터 한 다음에 자, 여기 맨 밑에 boot bootROM 버전 있죠? 얘를 한 다음에 자, select latest 하고 여기서는 아니요, 아니요를 해줍니다. 그리고 확인. 네, 됐죠? 자, 그리고 boot 옵션에서 이번에는 boot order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부, 유에스비 boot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면은 그 라즈베리 파이에 에스디, S, 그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꼽혀 있지 않다면은 이제 유에스비 boot, 네, 유에스비에 연결된 그 외장하드나 아니면 유에스비 메모리로 이제 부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boot order에서 얘를, 얘를 선택을 해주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희가 여기서 할 것은 끝났습니다. 여기서 이제 finish 눌러서 자, 이제 재부팅이 완료됐으면 외장하드에 라즈비안 그 운영체제를 이미지를 굽기만 하면 그대로 이제 외장하드로 에스디카드 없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라즈비안 이미지를 새로 굽게 되면은 여러분들 뭐 와이파이도 다시 설정을 해줘야 되고 한글 설정도 다시 해줘야 되고 원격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원격도 다시 설정을 해줘야 되고 여러 가지로 불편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라즈비안 이 상태를 그대로 외장하드로 옮기는 과정을 한번 좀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외장하드를 연결을 해주시고, 네, 외장하드를 연결을 해도 이제 저희가 bootloader 설정을 바꿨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mount 하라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뭐 수동으로 mount는 할 수 있고 뭐 지금은 일단 인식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 에스디 카드의 내용을 이 외장하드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시작 메뉴에서 자, 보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보조 프로그램에서 에스디 카드 Copier 이걸 눌러주시고, 자, 그럼 이렇게 나오죠. 자, 어디서 저, 저장을 할, 아, 복사를 할 거냐 하면은, 자, 에스씨 육십사 지, 여러분들은 에스디 카드 용량에 따라 삼십이 지라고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이걸 선택을 하시고, Copy to Device는 자, 이 외장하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외장하드나 유에스비, 포맷이 끝난 외장하드나 유에스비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 선택한 다음에 스타트를 누르시면 됩니다. 스타트를 누르시면 뭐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게 뭐 포맷을 자동으로 해준다는 겁니다. 여기서 yes를 누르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좀 오래 기다리셔야 됩니다. 네, 카피가 완료됐습니다. 자, 그럼 OK 누르고, 자, 여기 close 누르고, 자, 라즈베리 파이의 전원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끄고 에스디 카드를 제거한 뒤에 다시 켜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터미널에서 자, sudo shutdown 띄고 now 라고 치면은 전원이 꺼지게 됩니다. 네, 이제 라즈베리 파이에서 이 에스디 카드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디 카드를 제거하고 지금 외장하드만 연결되어 있는 상태죠. 저희가 외장하드에 뭐 라즈비안 저 이미지는 지금 구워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원을 키면은 이 외장하드만으로 라즈베리 파이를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다만 지금은 이제 외장하드이기 때문에 좀 부팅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기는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오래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시 켜졌는데 에스디 카드를 연결하지 않아도, 에스디 카드를 넣지 않아도 지금 원래 상태로 잘 됐습니다. 지금 한글도 잘 나오고 와이파이도 자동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지금 원격으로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원격도 잘 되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외장하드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 더 큰 용량을 그대로 이용을 할 수가 있고, 또 만약에 에스에스디를, 외장 에스에스디를 연결해서 사용을 한다면 훨씬 더 빠르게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유에스비나 외장하드에 라즈비안을 설치하는 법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라즈비안을 외장하드나 아니면 유에스비 메모리에 연결, 그 설치를 해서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나나.